안녕하세요, 어르신 여러분. 요즘 국가지원금이 또 나온다더라는 말 많이 들으셨죠? 그런데 나는 해당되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헷갈리신 적 있으시죠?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시니어 분들을 위한 전국민 지원금 안내와 신청 방법을 정확하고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. 1. 이번 지원금 누구에게 주는 건가요? 2025년 정부에서는 중위소득 100에서 150% 이하 가구, 특히 노령층, 저소득층, 1인 가구, 장애인 다자녀 가정 등을 중심으로 일회성 혹은 분할 지급 형태의 긴급 지원금을 편성합니다. 지자체에 따라 금액이나 기준이 조금씩 다르니 주소지 기준 시군구청 홈페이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2. 나도 받을 수 있나요? 만 65세 이상, 건강보험료 기준 중위소득 하위 70% 이하, 기초연금 또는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경우, 1인 가구 무주택 시니어일 경우 해당될 가능성 높습니다. 3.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? 온라인 신청 가능한 분만 정부24 또는 복지로 www.bokjiro go kr 본인 인증 후 지원금 신청 메뉴 클릭. 오프라인 신청 가장 추천. 주소지 주민센터 방문. 신분증 지참 후 지원금 신청하러 왔어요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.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. 4. 궁금한 점은 어디서 물어보나요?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, 주민센터 복지과, 각 지자체 콜센터 시청군청 홈페이지 확인. 마지막 정리. 조건이 안 맞을 것 같아도 꼭 확인해보세요. 혼자 신청이 어려우시면 자녀 복지관 이웃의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. 이런 정보는 모르면 손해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시청자분들도 부모님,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